자, 925번입니다. 자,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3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1인 수의 총합은, 자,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수다 했잖아. 3의 배수보다 1 큰 수죠. 1 되고요, 4 되고요, 7 되고요. 이런 식으로 되죠. 10. 이런 식입니다. 자, 요런 수들인데 첫 항이 1이야, 그지? 공차는 얼마? 3이잖아. 공차는 3. 등차 수열이죠. 자, 몇 개의 항이 나오는지 우리가 찾아야 돼, 그지? 몇 개 항이 나오는지. 100 이하잖아, 그지? 자, 99가 3의 배수 중에서 100 이하의 수 중에서 가장 큰 수야. 여기다 1을 더하면 100 되죠. 자, 100 포함이잖아, 그지? 자, 1에서 100까지 된다. 1에서 100까지. 자, 개수가 어떻게 되느냐? 자, 100을 3으로 나눠주면 3의 배수가 33개가 있거든? 자, 3의 배수는 33개야. 3의 배수는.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하는 이 수는 몇 개일까, 항이? 자, 1부터 시작했잖아, 그지? 1부터. 이거 찾으면 되죠. 일반항 쓰시면 됩니다. AN은 1 플러스 n-1 곱하기 공차 3이잖아, 그지? 이게 100이 되는 게 몇 번째인지 찾으면 되죠. 넘어가면 얼마? 99 되죠. 자, 3 곱하기 얼마예요? 99다. 33이지, 그지? n-1이 33이니까 n은 34, 34개 항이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합을 구해봅시다. 자, 우리가 첫 항과 끝 항을 알아, 그지? 그러면 2분의 항의 개수 34개에다가 첫 항 더하기 끝 항을 해주면 된다는 거지. 자, 이거 등차 수열 합식 중에 하나잖아, 그지? 2분의 n 곱하기 a 플러스 l로 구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101입니다. 그죠? 약분하면 17 되죠. 자, 17 곱하기 101은 1717이 됩니다. 그래서 합은 1717이다.